소비자 물가, 생산자 물가, 수입 물가 세 가지를 비교를 해서 현재 지금 위기 상황이 70년대 이후 다섯 번째 위기로 볼 만큼 그런 심각한 상황이고 또 이게 지금 진행 중이다. 그런 정도로 우리가 지금 위기의식을 가져야 된다. 현재 5.4%의 물가 상승률은 40년 만에 나타난 강도로 표현할 만큼 심각한 그 서민경제의 문제이고 또 이게 더 문제가 되는 것은 70년대에는 성장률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러니까 매년 10% 성장할 때 뭐 인플레이션율이 15%다. 이거를 감내할 수 있는 것과, 그러니까 실질 성장률이 뭐 5%다 그러면 인플레이션은 15%면 명목으로는 20%를 성장을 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성장으로 가지 않는 한 성장률도 그렇게 쫓아가고 굉장히 고속 성장을 하고 있는 때인데, 지금은 성장률이 3% 정도 되는데 인플레이션율이 뭐 5% 이렇게 넘어간다. 이것은 지금 굉장히 쉽지 않은 상황이라는 얘기고요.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리기를 이제 미국에서 보면 월스트리트와 메인 스트리트, 우리 시장통에 뭐 미국에 가면 웬만한 도시에 항상 메인 스트리트가 있죠. 거기가 이제 번화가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미국의 금융시장을 대변하는 월스트리트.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미국은 금융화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심각한 문제고, 그래서 월스트리트가 뭐 2008년도 같은 경우에는 미국 경제 전반을 무너뜨렸다. 뭐 이런, 해서 월스트리트를 뭐 개혁하라 이런 운동도 있었죠. 지금 저희 입장에서는 금융시장 대 서민경제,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거고요. 물론 금융시장이 서민경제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금융시장을 위주로 경제정책을 펴는 것과 서민경제를 주 목표로 해서 경제정책을 펴는 것은 다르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서민경제 입장에서 지금 인플레이션은 굉장히 큰 폐해를 야기하고 있고요. 그런데 불행하게도 우리나라에서는 굉장히 많은 인플레이션에 대한 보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금융시장 위주로 돼가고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서민경제 입장에서 한번 해보겠다는 얘기고요. 인플레이션이 왜 무서운가? 제멋대로 부와 소득을 재분배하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장 경제라고 하는 것이 안정적인 거래 조건이 돼야 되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 어느 사람은 이제 그 사람 노력과 관계없이 재산이 늘어나고 어떤 사람은 재산이 줄어들고 소득이 늘고 줄고, 이건 시장 경제의 파괴자라고 할 수 있을 정도다. 뭐 이게 굉장히 인플레이션이 심각해지면 나라를 무너뜨리는 그런 아주 심각한 거죠. 그래서 독일이 히틀러 등장 이전에 바이마르 공화국을 했고, 70년대에 중남미 국가들이 바로 인플레이션 때문에 경제가 무너졌고, 그래서 항상 우리가 인플레이션을 우려를 하는 거죠. 제가 말씀드린 게 그러면은 우리 서민경제 입장에서 인플레이션을 어떻게 봐야 되느냐? 인플레이션은 가격이 오르는 것인데 어떤 가격은 따라서 오르고 어떤 가격은 안 오르는 거 있다. 특히 중요한 것은 우리의 소득을 좌우하는 임금이다. 그래서 임금이 쫓아 올라갈 수 있는 임금도 있고 그렇지 못한 임금도 있고, 기업의 입장에서도 가격을 결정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하고 원자재 가격 인상만 오히려 또 안아야 되는 그런 기업도 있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러면 지금 서민경제 입장에서는 나의 위치가 어디인지 이걸 한번 돌아보는 게 필요하지 않겠는가, 그런 상황에서 해법을 찾아보자는 얘기고요. 이게 이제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을 안 드렸습니다만은 바로 이렇게 의도하지 않은 부의 재분배가 일어나기 때문에 사회적 갈등이 증폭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우리가 우려하는 것도 바로 이거죠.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됐으면 임금 인상 요구가 굉장히 강해질 거고요. 따라서 이제 사회적 갈등, 사회적 격변기를 맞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말씀을 지난 시간에 드렸습니다.